응암정보도서관 시민 책을 말하다. 오늘의 책을 소개합니다.
이따금씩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판사가 땅땅땅하고 법봉을 내리치는 장면을 흔히 볼 수 있다. 이를 보며 우리는 판사를 권위적이고 위엄 있는 양측의 이야기를 듣고 판결을 하는 멋진 사람이라고만 생각하기도 한다. 그렇지만 미스 함무라비 속 판사의 모습은 우리의 생각과는 달리 더 치열하고 인간적인 모습이다. 미스 함무라비는 현직 판사인 문유석 판사님이 쓰신 소설로 소설이지만 실제 사건들을 바탕으로 하여 성추행 사건, 양육권 분쟁, 유산 상속 분쟁 등 우리 사회의 문제들을 다루고 있다. 이 책의 특색은 이러한 사건들을 현재의 이슈와 각기 다른 입장의 측면에서 보고 있다는 것이다. 이를 통해 우리로 하여금 다양한 시각으로 각각의 사건들을 바라보게 한다. 특히나 이 책의 주인공인 박차오름 판사를 비롯한 3명의 판사들은 사건 하나하나를 파헤치며 조사하고 또 심사숙고하여 판결을 내린다. 책을 읽다 보면 저자인 현직 판사의 경험과 판사의 생활, 판사로서의 신념을 종종 엿볼 수 있다. 우리는 뉴스 등에서 접하는 여러 재판을 보며 판사의 단편적인 모습을 보고 욕을 하거나 혹은 우리와는 조금 동떨어진 존재라고 인식하기도 한다. 그렇지만 앞으로는 그들의 입장에서 생각하며 재판에서 다루는 사회 문제들을 조금 더 비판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면 어떨까?
응암정보도서관은 여러분들의 독서를 응원합니다. 함께 나누고 싶은 책이 있다면 언제든 아래의 주소로 서평을 보내주세요.